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한 학기가 마무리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시험 잘 보시길 바랍니다. 시험 칠 때는 항상 미소 짓고 시험을 치도록요. 그렇게 하면 혈류량이 20% 증가되어서 생각 안 나는 문제들도 생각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답을 수정하지 마시고 처음에 선점한 답이 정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 행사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본다면, 자, 연초 마케팅, 자, 겨울방학이나 신년, 신정, 자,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졸업, 입학 시기 마케팅들이 있겠습니다. 자, 보통 몇 명 이상 식사하시면 한 명 공짜. 졸업생들에 대해서는 반액 할인, 뭐 이런 행사들. 자, 그 다음에 가족의 달, 뭐 어린이날을 위해서, 어린이를 위해서 선물을 준다든지, 자, 이런 마케팅. 자, 근로자를 위해서 뭐 어떤 행사. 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자, 여름에는 자, 계절적으로 살펴봤을 때 여름 메뉴, 그 다음에 뭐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아니면 음료 판매. 자, 음료가 생각외로 좀 많이 남습니다. 자, 물장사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것들에 대한 특별한 개발. 그리고 여름철 특별 메뉴, 뭐 냉면이라든지 아니면 밀면, 그 다음에 뭐 시원한 육수가 들어간 뭐 짜박이, 뭐 이런 형태로 좀 더 다른 데하고 색다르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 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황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배달도 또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데 수수료가 또 많이 들어가요. 어떤 수수료? 내가 배달을 시키면 그 돈을 내가 내야 되는, 자, 아니면 반반 부담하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일정액 이상 이렇게 합니다만은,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하자면, 다른 방법을 좀 전환하자면은, 이제 손님도 이익 보고 우리도 이익 볼 수 있게끔 이제 고객이 와서 가져가는 그러한 형태. 그렇게 했을 때 특별하게 뭐 횟집 같은 경우에 초밥을 더 제공해 준다든지 다른 작은 선물을 준다든지, 그렇게 배달 비용보다는 적지만 효과를 볼 수 있는, 자, 그러한 부분들도 판매 촉진의 한 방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더 살아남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 개업을 할 때, 자, 개업을 할 때 바로 막 오픈해 가지고 개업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리허설 형태로 며칠간 연습을 하고 상호간에 호흡도 좀 맞춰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한 부분들이 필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개업일자 같은 경우에는 날씨 같은, 자, 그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은 점검을 해봐야 되겠다. 자, 그런 부분이 필요하고요. 또 뭐가 필요할까요? 주위에 꼭 초청해야 되실 분들. 자, 관공서가 있다면 경찰서나 아니면 소방서, 또 그 외에 뭐 인근에 있는 뭐 동사무소 이런 쪽에 뭐 협조를 구할 일이나 아니면 뭐 무료 제공이나 아니면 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자, 이제 뭐 할인이나 제공되어 수 있는 선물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서 좀 많이 널리 알려주면 좋겠죠. 그죠? 자, 이런 분들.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적어도 한 일주일 전에 뭘 한다? 초대장을 발송해서 그 초대장을 가지고 오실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 자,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겠다는 거. 자, 그리고 뭐 상가 번영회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중심 상권이라면 거기에 있는 위원회라든지 이런 것들도 활용하고, 또 종교단체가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컨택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효과적으로 이제 뭐 업소를 알리는 거, 그 다음에 객단가를 높여야 된다는 거, AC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 다음에 성수기에, 자, 우리가 알다시피 이러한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성수기 판매될 때 판매를 많이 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몰릴 때, 아시겠죠? 자, 그런 부분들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 상권별로 판촉을 약간 다르게 할 수가 있다는 거. 그게 어떤 겁니까? 번화가나 상가지역 같은 경우에는 주 타겟이 사무직이라든지 오후 시간대, 휴일 이런 시간대겠고요. 자, 이런 시간에 맞춰서 예를 들자면은 뭐 인근 상가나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자, 미리 주문을 받아 놓는 거예요. 그 상가 사람들은 밥을 일찍 먹든지 아니면 점심시간 지나고 나서 먹든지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한가한 시간대 아니면 점심시간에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미리 아침에 쫙 돌면서 우리가 이런 음식을 하니까 이런 음식 미리 드실 분들은 주문해 주세요. 그러면서 뭐 커피 한 잔 가져다 주고 대화도 해놔 놓으면 필요한 시간대에 그 사람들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배달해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매출이 굉장히 많이 뛰겠죠. 10군데만 하더라도 요즘은 단가가 거의 8천에서 만원 사이잖아요. 자, 그러면 8만원에서 10만원의 애드온 세일이 발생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 명심하시기 바라고, 자, 방법론적으로, 자, 대학가 같은 경우에는 자, 방학과 학기 중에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그죠? 자, 이럴 때는 이제 뭐 각종 동아리 활동이나 아니면 과별로 또 그 다음에 단체 행사 이런 것들을 좀 유치할 수 있도록 좀 많이 좀 신경을 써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학교에 대해서 이제 학교의 각종 인터넷이나 기타 등등 이런 쪽에 홍보를 좀 할 수 있고요. 자, 좀 더 푸짐한 양과 청결이 유지될 수 있도록 좀 신경을 써야 되겠죠. 자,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 자, 오피스 같은 경우에 자, 사무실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먹을 때 시간이 한정되어져 있다는 거. 딱 12시부터 1시 사이에 확 몰리거든요. 자, 이럴 때 준비를 잘 해놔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은 한 네다섯 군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돌아가면서 먹어요. 오늘 짜장면 먹으면 내일은 이제 뭐 비빔밥, 그 다음은 된장찌개, 그 다음은 국밥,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또 런치 메뉴 해서 좀 더 많이 유입될 수 있도록 할인이나 아니면 프로모션에서 빨리빨리 먹고 갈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 아파트나 주택단지 같은 경우에는 자, 가족들이 좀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주부층이나 아니면 가족 위주로 할 수 있는 행사 이런 것들. 자, 보너스 카드나 이제 뭐 VIP 카드, 자, 시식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 외에도 배달이나 테이크아웃을 좀 한다면 집에 가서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가 좋겠지요. 자, 그 다음에 교회와 유원지. 자, 이런 거는 관광지다 보니까, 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하고 대동소이하죠. 그죠? 자, 그래서 뭐 현수막이라든지 눈에 확 뜨이게, 자, 보이는 곳에 먼저 찾아가고요. 또 그 외에 요즘은 이제 검색을 해서 많이 오니까 그런 블로그 활동이나 이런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관광지 같은 경우에는 검색 순위가 높아질 수 있도록, 자, 그렇게 좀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뭐 대로변 같은 경우 이제 뭐 주 고객층 분위기, 요즘 같은 경우는 뭐 드라이브 스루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활용을 하겠죠, 그죠? 왜냐하면 코로나로 인해서 일반 가게도 뭐 드라이브 스루로 가져갈 수 있도록, 뭐 횟집 같은 경우도 뭐 앞에서 딱 주문하면 바로바로 가져갈 수 있도록 미리 예약해 놓으면, 자, 이런 부분들이 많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외식업에서 이러한 프로모션 판촉 행사가 이제 뭐 실패하는 요인을 한번 이제 살펴본다면, 자, 이런 프로모션을 하더라도 고객한테 알리고 우리가 어느 정도 고객에게 사은 행사, 그리고 고객들이 다시 방문해 주십사 하는 일부 은혜를 갚는, 자, 이러한 형태가 좀 있는데, 이것을 너무 어떻게 야박하게 또 매출의 증가를 위해서만 활용한다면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어떤 거냐면은 행사하는 걸 알고 있어요. 자, 갔을 때 소주 1,000원, 자, 음료수 무료 공짜 한 분, 한 병, 자, 이런 식으로 알고 갔는데 얘기를 안 한다고 해서 그러한 행사를 진행을 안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는 사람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어떤 행사, 자, 막말로 다 깨놔놓고, 자, 고깃집이에요. 고깃집인데 이제 할인 행사를 하는데 뭘 한다? 자, 육개장, 뭐 육개장 6,000원 이런 식으로 행사를 해요. 런치 타임. 근데 점심시간에 갔어요. 갔는데 뭘 육개장이 없는 거예요. 육개장이 없으니까 이 사람은 다른 직원들을 데리고, 아, 저렴하겠다, 나도 한턱 낼게 해가지고 온나 가자 해서 왔어요. 그런데 그러한 물건이, 제품이 홍보는 해놨는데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럼 그 사람들을 데리고 또 나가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울며 겨자 먹기로 고기를 시켜서 먹었어요. 그러면 이 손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다음에 이 집에 절대 오지 말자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 겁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는 거. 자, 그 외에 또 좀 더 그거 한 게 좀 속는 느낌. 자, 거짓으로 실시하는 부분이 있고요. 속는 느낌. 자, 뭐 1인분 뭐 3,000원, 한 접시 3,000원 했는데 접시가 쪼맨합니다. 50g에 10,000원 이런 식으로 막 가버리는 거예요. 한 접시, 접시는 한 접시예요. 자, 우리가 보통 보면 뭐 한 상자 뭐 10,000원 해가 막 판매를 하는데 상자가 어떻게 해요? 기존 상자의 <laughs> 절반인 상자에다가 가득 넣었다고 한 상자 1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일반적인 사람과 오류가 발생하잖아요. 그랬을 때 실망감이 더해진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자, 그러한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또 이러한 마케팅을 하는데 이미 다른 데서 한 것들을 그대로 모방해서 하는, 자, 그러한 경우, 자, 카피 형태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흉내내기 이런 것들 굉장히 많죠. 그죠? 저 집에서 하니까 우리 집도 한다, 막 이런 식. 자, 그 다음에 사장하고 점장만 아는 프로모션을 실시한다. 자, 이런 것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문제가 발생되고요. 자, 모든 직원들이 다 알아야 되고요. 자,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자, 아이디어나 제안을 가지고 이걸 수행해서 기업의 이제 경쟁업체와 대비해서 성장하고 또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또 그리고 소비자도 만족을 해야 된다는 거. 자, 이런 제품 가격 유통 촉진 활동을 마케팅이라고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목적으로서는 어떤 거다? 재방문, 그리고 새로운 고객, 그리고 판매를 증가시키는, 자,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 반드시 알아둬야 될 거, BEP 계산하는 법. 자, 우리가 제가 어떻게 얘기했나요? 자, 예를 들자면은, 이제 뭐 설렁탕 한 그릇 팔아서 3,000원 남는다. 근데 우리가, 자, 재료비하고 뺀 거예요. 빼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다? 얼마를 팔아야 되겠다? 비용이, 나가는 비용이 600이다. 고정비가. 자, 그랬을 때 여기에 따른 이제 그릇 수가 이제 뭐 25일만 판매를 한다. 그건 빼버리고. 자, 그러면 몇천 그릇, 적어도 2,000 그릇을 팔아야 600만 원이 남아요. 한 그릇에 5,000원에 재료비, 그 다음에 제조비 2,000원을 빼고 3,000원씩 남잖아요. 이게 몇 그릇? 2,000 그릇 되면 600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다? 내가 얼마를 벌고 싶다? 여기에다가, 자, 이거는 뭐다? BEP가 되고요. 여기에다가 내가 얼마를 벌고 싶다? 300만 원을 내 수익으로 가져가고 싶다. 그랬을 때 이 수익 300만 원을 원재료로 살펴봤을 때 몇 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1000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각종 비용을 다 빼고 그리고 내 수익 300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몇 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설렁탕 한 달 동안에 네, 3,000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그럼 이 3,000그릇은 25일만 영업한다. 5일을 쉰다. 그러면 하루에 몇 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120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 BEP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몇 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내가 하루에 80그릇은 팔아야 뭐가 된다? 손해 안 보고 본전이 된다. Break even point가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 우리가 제가 특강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특강을 반드시 보도록 하세요. 거기에서 문제가 나옵니다. 자, 프랜차이즈 체인 형태. 어떤 것들이 있다고 했나요? 자, 본사직영, 뭐 기타 등등. 자, 이런 부분들 반드시 들어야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쭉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 밑에 프랜차이즈 강의 반드시 들어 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 중에 하나고요. 자, 프랜차이즈 자, 본부의 이제 기본 조건, 자, 기본적인 조건은 무엇인지 자, 반드시 알아두세요. 자, 기본적인 조건은 나라에서 이제 공정 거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적어도 15일 이전에 정보를 공개하고 그러한 직영점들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렇지 않더라도 만들 수는 있습니다만은 뭐가 있다? 한계가 있다. 프랜차이즈. 자, 한계가 있다는 거. 그런데 반드시 직영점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물류 시스템이 있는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개발하는지, 이런 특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외식과 관련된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사항입니다. 자, 이러한 정보 공개를 하는 목적은 뭐냐? 과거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공정한 거래가 많이 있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들이 프랜차이즈 업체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좀 속인다든지 충분히 보장합니다 해놔놓고 글로는 안 적어준다든지 이러한 내용들 다 강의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강의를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살펴보고 리마인드하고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이러한 마케팅에서 아, 또 문제가 나오네요. 자, 마케팅 믹스, 자, 유통, 상품, 가격 촉진, 자, 이러한 것들이 뭐 피플이라든지 아니면 패키지, 이제 뭐 포장이라든지 그 외에 이제 뭐 각종 내용들이 프로세스라든지 이런 뭐 많이 P가 이제 갖다 붙는데 기본적인 4개 여기에다가 다른 P가 들어가서 뭐 5P, 6P 이런 식으로 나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상품은 다른 데보다 뛰어나고 상표라든지 이런 것들, 디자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유통 같은 경우 다른 데보다 이제 뭐 구색이라든지 수송이라든지 점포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가격 할인이라든지 아니면 정가라든지 다른 데하고 차별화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촉진은 직접 마케팅이라든지 홍보 마케팅이라든지 광고라든지 이런 것들. 자, 이러면서 아까 얘기했던 광고와 PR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 외에 뭐 상품 전략, 자, 그 다음에 자, 가격 전략, 자, 이런 것들. 자, 가격 전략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장하고 유사하거나 조금 더 이제 원가에 대한 경쟁력이 있도록, 그 다음에 소비자가 기대하는 가격 어떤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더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자, 그 외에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뭐냐면은 포지션 어디에다가 들어갈 것이냐. 자, 그런 것들이 가장 잘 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요즘 같은 시절에는 자동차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뭐 먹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술 광고, 맥주 같은 경우 이제 뭐 맥스, 그 다음에 크라운, 그 다음에 하이트 이런 것들에 대한 포지션들이 어떻게 이제 자리를 잡느냐. 소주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술은 술인데 이제 뭐 좀 여성스러운 술, 여자들도 이제 좀 많이 마시다 보니까, 또 그 다음에 이제 뭐 남성적인 술, 크라운 같은 경우는 좀 독한 느낌, 그 다음에 맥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른 음식과 궁합을 이루는 거, 뭐 이런 좀 종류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구매 방법에서, 자, 우리가 구매 방법에서 좀 많은 것들이 있는데, 집중구매, 분산구매, 정기구매, 수시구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특징을 좀 잘 알아놓으면 좋겠죠. 정기구매는 뭐다, 그 다음에 분산구매는 뭐다, 수시구매는 뭐다. 자, 이런 것들. 또 그 다음에 뭐 집중구매는 뭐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왜? 이러한 구매는 이익과 직결되기 때문에. 자, 보통 가격 전략에서 고가 전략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지 제고라든지 좀 더 프리미엄이라는 느낌, 또 또 차별화된 마케팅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쓰는 게 어떤 게 있나요? 자동차 중에서도 이제 뭐 고급 브랜드에다가 옵션 차에 따라서 또 가격차가 많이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대중가 전략. 보통 보면 이제 음식을 하더라도 대, 중, 소 이렇게, 대중소 이렇게 만들어 놔놓고 전략을 해놓으면 어떤 것을 많이 먹더라. 중 가격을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선택하는, 자, 그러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할인가 전략. 요즘 인터넷 같은 경우에 너무 심한 것 같아요. 뭐 신발 20만 원인데 뭐 할인 해가지고 뭐 6만 원, 7만 원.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기에는 너무 원래 가격이 그 정도 가격인지 의심스러울 정도가 많아요. 자, 이런 부분들은 뭐가 된다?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제고하고 또 악화가 되지 않도록 좀 관리를 해야 되겠다. 아시겠죠? 자, 유통 부분. 자, 음식과 관련해서는 유통과 관련해서, 자, 생각 외로 이제 퀄리티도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거. 즉, 마지막에 막 할인 행사하는 그러한 재료들만 사와서 음식을 만든다든지 좀 떨어지는 음식 재료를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한다든지, 자, 이런 것들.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 문제가 많다. 왜? 이런 세일즈 폭이 너무 들쑥날쑥하다 보니까 원재료에 대한 퀄리티가 너무 안 좋은데 그걸 가지고 고기를 구워서 내놓는다든지 그걸 가지고 이제 뭐 회로 나왔을 때 굉장히 단백질이 부패돼 가지고 불쾌한 맛이 확 들어와 버려요. 한번 그렇게 되고 나면 그런 집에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은 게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음식이다 보니까 그런 비린맛과 그런 변질된 맛이 굉장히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촉진 전략. 자, 판매 활동보다도 이제 좀 강제적으로 인위적으로 매출을 올리는 그러한 것들이 있다는 거. 자, 광고, 판매 촉진, 인적 판매, 홍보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시장 세분화. 자, 시장 세분화 같은 경우에는 가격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연령으로, 연령대 10대, 20대, 30대. 자, 그 다음에 가격, 같은 고기라도 뭐 대패 삼겹살, 그 다음에 뭡니까, 먹을 때 그 한 번 돈 내고 다 먹는 거.
무한 리필, 무한 그런 가격, 그런 데 하고 또 그 다음에 온 돈 내고 먹는 거 이런 식으로 좀 차별화가 되고요. 자, 1, 20대, 3, 40대, 5, 60대 이런 식으로 나눠질 수가 있고요. 또 좀 더 완전히 세분화해서 뭐 구역별로 나눠질 수 있는, 자, 이러한 다양한 시장 세분화에 맞춰서 콕콕 집어서 마케팅을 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는 거. 자, 알아두시고 한 학기 동안 공부한다고 수고 많으셨고요. 남은 시험 잘 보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